찐젠도르프 아저씨는 어디에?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어려운 찐젠도르프 아저씨는 어디에? 게임이에요. 제한 시간이 끝나고 찐젠도르프 아저씨가 마지막에 있었던 곳이 어디인지 맞히는 팀이 승리하는 거예요. 그럼 게임 시작해볼게요. 준비, 시작! 어디에 있을까요? 다시 한번 볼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준비, 시작! 어디에 있을까요? 다시 한번 볼까요? 오늘의 게임 끝!
Yeah, yeah. 포기하고 싶을 때, 도망치고 싶을 때, 나만 혼자 떨어져 힘들다고 느낄 때, 예수님 지신 십자가 자꾸 맘에 떠올라 내 맘을 따뜻하게 안아줘. 함께 걷는 길 만드시는 그 손길, 날 살리려 뛰는 그 발길, 날 바라보는 그 눈길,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 내 친구, 예수님은 나의 힘, 예수님 내 행복, 예수님 따라가요. 포기하고 싶을 때, 도망치고 싶을 때, 나만 혼자 떨어져 힘들다고 느낄 때, 예수님 지신 십자가 자꾸 맘에 떠올라 내 맘을 따뜻하게 안아줘. 함께 걷는 길 만드시는 그 손길, 날 살리려 뛰는 그 발길, 날 바라보는 그 눈길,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 내 친구, 예수님은 나의 힘, 예수님 내 행복, 예수님 따라가요. 함께 걸으며 괜찮아, 먼저 가신 길 십자가 따라갈게요. 날 만드시는 그 손길 날 살리려 뛰는 그 발길 날 바라보는 그 눈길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 내 친구, 예수님은 나의 힘, 예수님 내 행복, 예수님 따라가요. 예수님 따라가요. 예수님 따라가요.
언제나 나를 사랑해 주시는 나의 예수님, 나 정말 외롭고 쓸쓸할 때도 함께 계시네. 나를 사랑한 주님, 그 사랑으로 난 살아요. 사랑받고 있어요. 주님의 영원하신 사랑, 주님 밖에, 주님 밖에 나는 없어요. 예수님 한 분밖에, 나의 주님, 나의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나를 사랑해요. 언제나 나를 사랑해 주시는 나의 예수님, 나 정말 외롭고 쓸쓸할 때도 함께 계시네. 나를 사랑한 주님, 그 사랑으로 난 살아요. 사랑받고 있어요. 주님의 영원하신 사랑, 주님 밖에, 주님 밖에 나는 없어요. 예수님 한 분밖에. 나의 주님, 나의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나를 사랑해요. 주님 밖에, 주님 밖에 나는 없어요. 예수님 한 분밖에. 나의 주님, 나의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나를 사랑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오늘의 저녁 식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알죠? 유월절은 애굽, 이집트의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도자로 보내셔서 출애굽, 애굽을 벗어나게 하시고 결국 이스라엘 독립 만세!
자유롭게 해주신 큰 은혜를 기념하는 명절이었어요. 수백 수천 년 동안 지켜오던 유월절이었지만 올해 유월절은 다른 해와는 달랐어요. 바로 올해 유월절은 하나님과 예수님의 D-Day, 약속된 날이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실 일들은 하나하나 마무리되어 가고 있었고 하늘나라로 돌아가실 시간은 차츰차츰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유월절 전날 저녁 제자들과 함께 아주 특별한 저녁 식사를 하시려고 회식! 그렇지, 틀린 말은 아니죠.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지막 회식, 거룩한 만찬을 여셨어요. 제자들이 모두 식탁에 앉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려고 하셨어요. 제자들은 깜짝 놀랐죠.
예수님, 저 사실 발냄새 장난 아니에요. 아, 쟤는 무좀도 있는데, 아, 진짜 어떻게.
제자들이 한사코 거부했는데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차례대로 깨끗이 씻겨주셨어요. 제자들이 어땠겠어요? 너무 죄송해서 어쩔 줄을 몰랐어요. 이제 베드로의 차례가 되었어요.
발 씻어주는 건 하인이 주인에게나 하는 건데 예수님이 제 발을 씻어주시면 안 되죠. 안 됩니다요.
하나님 나라 잘 배운 거 맞냐? 내가 너의 발을 씻겨 주어야 네가 나의 제자가 되는 거란다.
아, 맞다. 하나님 나라. 아, 그렇다면 예수님, 아, 손도 씻어주시고 제 머리도 감겨주세요. 네!
베드로는 정말 오바하는 대장이에요. 그쵸? 열두 제자의 발을 모두 씻어주시고서 예수님께서 식탁에 앉으셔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주인이나 선생님이 하인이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또 제자들끼리도 서로 씻겨주는 곳이란다. 내가 너희에게 했던 것을 잘 기억하고서 너희도 남에게 베풀려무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손길과 말씀을 가슴 깊이 간직했지요. 예수님께서는 식사하시기 전에 떡을 높이 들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얘들아, 이것은 내 몸이다. 이것을 먹을 때마다 나를 기억하도록 해라. 또 포도주 잔을 높이 들어서 기도하신 뒤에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이것은 나의 피다. 많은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려고 흘리는 피란다. 앞으로도 떡과 잔을 나누면서 나를 기념하도록 하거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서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예수님을 팔기로 작정한 가룟 유다를 두고 하신 말씀이었죠. 하지만 제자들은 모두 놀랐어요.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다. 하지만 나를 파는 사람에게는 무서운 벌이 내릴 것이다. 그 사람은 차라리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다. 제자들은 걱정하며 한 명씩 한 명씩 예수님께 물었어요. 저예요? 저 아니죠. 예수님 저 아닌데요? 내가 음식을 주는 사람이 그 사람이다. 그러시고는 다른 제자들에게 드러나지 않게 음식을 가룟 유다에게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하려고 하는 일을 어서 하거라. 유다는 그 말을 듣고 양심에 찔렸는지 밖으로 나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회식하는 자리였잖아요. 시끌벅적한 가운데 유다가 밖으로 나갔는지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다른 제자들은 잘 몰랐어요. 식사를 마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지금이야 나를 따른다고 말하지만 얼마 되지 않아 나를 버리고 뿔뿔이 흩어질 것이다. 주님, 그렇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이 모두 주님을 버릴지라도 저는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아요. 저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열두 제자 중에 가장 열심히였던 제자였지요. 베드로야, 너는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이다. 베드로가 엄청 화를 내면서 말했어요. 제가 죽으면 죽었지 주님을 부인하는 일은 절대 never ever 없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나는 떠날 때가 되었다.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아직 올 수가 없다. 내가 하늘나라에 먼저 가서 너희가 살 곳을 마련하도록 하마. 그리고 나는 다시 돌아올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시고 마지막 회식, 거룩한 성찬을 함께 하셨답니다.
나 주님께 드립니다. 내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 사랑에 나 감사드리며 내 사랑 올려드리네. 참 사랑 보이신 주님 모두 다 헤아리진 못해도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나 주님께 드립니다. 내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 사랑에 나 감사드리며 내 사랑 올려드리네. 참 사랑 보이신 주님 모두 다 헤아리진 못해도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